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분명 같은 한국말을 쓰고 있는데도 전혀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는 듯한 벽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서로의 말이 계속 엇갈리고 결국 깊은 오해와 상처만 남게 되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 분명 존재하지만 그 내면을 이해하기는 너무나도 어려운 사람들, 바로 나르시시스트의 마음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왜 그들의 인간관계는 결국 스스로 파괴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비슷한 아픔을 겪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이 소중한 지혜를 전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위해 제가 한 가지 가상의 상황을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라고 상상해 보시죠. 어느 날 강의실에 들어서서 학생들에게 예고 없이 쪽지 시험을 본다고 선언합니다. 시험 문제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생각하는 건강한 인간관계의 필수 조건을 생각나는 대로 모두 적어보세요. 학생들은 잠시 고민하더니 저마다 진지한 얼굴로 답안을 작성하기 시작합니다. 존중, 신뢰, 공감, 소통, 배려. 아마 이런 단어들이 가장 많이 나오겠죠. 시험이 끝나고 답안지를 걷어 채점하는데 유독 눈에 띄는 한 학생의 답안지가 있습니다. 그 학생이 적어낸 건강한 인간관계의 조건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관계의 중심에는 항상 내가 있어야 한다. 나는 철저히 자기중심적이어야 한다. 둘째, 나는 상대방으로부터 항상 특별한 대우와 호의를 받아야 마땅하다. 셋째, 나는 필요에 따라 다른 사람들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 넷째, 나는 상황에 맞게 내 모습을 거짓으로 포장하여 원하는 것을 얻어낼 것이다. 다섯째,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 생각 같은 것들은 철저히 무시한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여섯째, 모든 관계의 통제권은 언제나 나에게 있어야 한다. 일곱째, 나는 상대를 마음껏 판단하고 비판할 자유가 있다. 마지막으로 나는 그 어떤 것에도 책임지지 않는다. 저는 그 답안지에 커다랗게 F 학점을 적어서 돌려주며 말합니다.
학생, 이것은 건강한 관계를 위한 조건이 아니라 관계를 파멸로 이끄는 지름길이네. 그러자 그 학생은 조금도 수긍하지 못하는 얼굴로 저를 보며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교수님, 이해할 수 없군요. 저는 당연히 A+를 받을 줄 알았습니다. 조금은 극단적이고 황당하게 들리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의 내면에서 작동하는 사고방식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만약 그들이 단 한순간이라도 스스로에게 정직해질 수 있다면 그들이 써낼 답안지는 바로 저런 모습일 겁니다. 우리 보통의 사람들은 저런 조건들이 관계의 재앙을 불러올 것이라고 즉시 알아차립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심으로 저것이 옳고 자신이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할 마땅한 기준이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명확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적인 삶의 방식 그 자체가 필연적으로 마찰과 긴장, 감정적인 불안정과 관계의 파탄을 보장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잘못된 재료와 엉터리 레시피로 요리를 하면서 최고의 음식이 나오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는 것이죠. 하지만 비극은 나르시시스트 자신은 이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의 방식이 얼마나 잘못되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인정할 능력이 없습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에 걸쳐 잘못된 방식으로 타인을 대하고 또 그런 대우를 받아온 경험들이 그들의 내면에 너무나도 깊이 뿌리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이런 왜곡된 생각에 잠식된 결과 그들은 마침내 이런 확신에 이르게 됩니다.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내가 바로 기준이고 표준이야. 만약 문제가 있다면 그건 전적으로 내 기준을 따라오지 못하는 너의 탓이야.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필연적으로 자기 파괴의 길을 걷게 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직장에서 업무를 처리하거나 사회생활에서 특정 역할을 수행하는 등 기능적인 면에서는 멀쩡해 보일 수 있습니다. 집안의 잔디를 깎거나 공과금을 내는 일도 잘 해낼 수 있죠. 그리고 그들은 이런 외적인 성과들을 가리키며 말합니다. 봐, 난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잖아. 하지만 그들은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관계가 부서졌는지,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큰 감정적 고통과 긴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는 애써 외면합니다.
그들에게 그런 것들은 계산에 넣을 가치조차 없는 부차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상태를 인지부조화라고 부릅니다. 인지부조화란 스스로가 믿는 자신의 모습과 실제 행동 사이에 극심한 불일치가 나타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바로 이 인지 부조화의 늪에 깊이 빠져있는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습관적으로 분노를 터뜨리고 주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이 상담실에 찾아와 태연하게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느긋하고 평화로운 사람 중 한 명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의 주변인들을 모두 증인으로 불러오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되죠. 혹은 다른 사람의 사소한 흠결도 참지 못하고 비판을 쏟아내는 사람이 저는 좋은 친구 관계와 협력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타인의 다름이나 개성을 전혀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이 저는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가 말하는 자신과 실제 그의 모습 사이에 얼마나 거대한 간극이 존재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지 부조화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남을 탓하며 타인의 진심 어린 피드백을 거부하는 방식으로 자신만의 견고한 성을 쌓아 올립니다. 그리고 그 성 안에서 나는 옳다는 신념을 더욱 굳건히 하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인지 부조화 속에서 살아가는 나르시시스트들이 필연적으로 관계를 파괴하며 보이는 구체적인 행동 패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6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한 강력한 지배욕과 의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대단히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당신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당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아주 좋은 방법을 알려주지. 당신의 생각, 감정, 우선순위는 마땅히 이래야 해. 마치 당신 인생의 감독이라도 된 것처럼 모든 것을 지시하고 통제하려 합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왜곡되어 있는지를 정직하게 평가할 능력이 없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통찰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거울을 보면서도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수많은 증거들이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고 있어도 그들은 아니, 틀린 건 내가 아니라 세상을 잘못 보고 있는 너희들이야 라고 말하는 놀라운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가식과 위선에 깊이 중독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기기 위해 온 힘을 다합니다. 밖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집 안에서의 모습이 180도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여러 번 이야기했던 거짓된 자아입니다. 그들은 타인이 자신의 초라하고 불안한 진짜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기 때문에 화려하고 완벽한 가면 뒤에 평생을 숨어 지냅니다. 네 번째는 자신을 맹목적으로 찬양하고 지지해줄 조력자에게만 끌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들의 비위를 맞추고 무조건적인 찬사를 보내는 조력자가 되기를 거부한다면 당신은 즉시 적으로 규정될 것입니다. 그들과의 관계가 파탄나는 이유는 바로 당신이 그들의 꼭두각시가 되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에게 불리한 증거는 무엇이든 묵살해버리는 습관입니다. 당신이 명백한 사실을 근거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한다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들은 내가 사실을 왜곡하고 있어, 전후 사정을 모르고 하는 소리야, 내 해석이 틀렸어 와 같은 말들로 모든 것을 부정할 것입니다. 바로 눈앞에 벌어진 일조차도 그런 일은 없었다고 말하며 현실을 통째로 부정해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특징은 자신에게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을 향해 분노에 찬 방어 자세를 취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건 옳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맹렬한 분노와 경멸, 그리고 깊은 원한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왜곡된 사고체계에 작은 균열이라도 생기는 것을 절대로 용납하지 못합니다. 결국 당신은 또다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결국 이 6가지 패턴은 성공적인 관계가 아닌 관계의 완벽한 붕괴를 위한 공식이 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은 자신의 완고함과 자기 합리화에 더욱 깊이 매몰됩니다. 그들은 앞서 말한 F학점 답안지와 같은 삶의 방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관계 속에서 깊은 상처를 받고 끊임없이 자신을 탓해왔다면 이제는 그만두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매우 혼란스럽고 상처 입은 한 영혼을 상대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내가 미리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라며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전문가들이기에 깊이 엮이기 전까지는 그 실체를 알아차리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그들의 인지 부조화, 즉 말과 행동의 불일치를 목격하면서 우리는 비난과 손가락질 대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 진정성 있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면과 외면이 일치하는 사람이 되겠다. 나는 그들이 보지 못하는 진실을 보고 더 깨끗하고 건강한 대안을 선택하겠다. 나는 건강한 인간관계라는 시험에서 A+를 받는 삶을 살겠다. 이러한 다짐은 당신이 그들이 결코 가질 수 없는 감정적 안정감을 갖도록 이끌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꾸준히 걸어갈 때 당신은 비로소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의 평화를 찾게